오빠가 두 명. 달려온 산하와 해준. 주원 우리 가족 아니야. 상황만 보고 판단. 내가 네 아빠. 이 회 주원의 편. 과정이야 어찌됐든 주원은 그토록 바랬던 매력이 다른 오빠가 두 명이나 생긴다. 산하는 조금 과묵하지만 챙겨주는 오빠라면 해준은 친구처럼 격없이 어울려주는 오빠. 어릴 땐 인기 많은 오빠들 덕에 과자를 얻어먹는 혜택들도 있었지만 큰 후엔 편지 셔틀이 되어버린다. 전달하는 것은 괜찮지만 확인까지 요구하는 탓에 주원은 점점 피곤해지고 성이 다르다 보니 마음이 있어서 전달하지 않았냔 오해까지 받았다. 그래서 그 오해만이라도 생기게 하지 않기 위해 성을 통일하자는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한 것. 사연을 들은 해준은 상또라이 전략을 알려준다. 전달은 가능하나 에이에스는 불가능하다고. 좋게 돌려 말해도 소용없자 또라이 전략 스타트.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키게 되긴 했지만 상또라이 전략은 성공적이었다. 그 과정에서 주원이 연못에 빠지고 다치니 득달같이 달려온 산하와 해준. 이러니 오빠 동생이라 해도 성이 다른 그들 사이에 뭔가 있다 오해할 만했다. 그러던 중 주원은 산하에게 여친이 생겼다 오해해 툴툴거리고 그게 귀여웠는지 산하는 웃는데 주원이 가족에게 비밀이 있는 게 말이 되냐며 속상해하는 걸 알게 되자 갑자기 선을 긋는다. 산하의 로맨스는 이때부터. 윤주원 우리 가족 아니야. 너랑 나랑 피가 섞였어. 왜 성이 같아야 돼? 성을 통일해 서류상으로 가족이 돼. 뭐 어쩔 건데. 사람은 자기가 제일 부족한 부분에 집착해. 네가 자꾸 가족 가족 그럴 때마다 티나. 서류상 가족이 아니라서 불안한 거. 잘못했어. 말이 심했어. 사실이라 해도 너무 제대로 팩폭당한 주원은 삐진 티를 팍팍 내고 산하는 사과한다. 그리고 사귄다고 오해한 희준은 해준이 전 여친이었다고 밝혔다. 이제 불똥은 그리로 키읔키읔. 희준은 산하를 꼬시는데 실패하자 자기가 차놓고 다시 해준에게로 돌아가려 하고 그것마저도 실패하자 그 사이에 있던 주원을 모함하려고 한다. 지 혼자 넘어져 놓고 주원이 민 것 마냥 분위기를 조성한 탓에 주원은 둘러싸여 여러 질타를 받게 되는데 학폭 얘기까지 거론되는 상황에 도착한 해준은 분위기가 좋지 않자 잘못한 것도 없는 주원에게 사과를 하라고 시킨다. 미안하다 캐라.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네가 밀었어. 나오지 않는 사과의 말을 겨우 내뱉으려던 순간 나타나 어떻게 된 상황인지 주원에게 묻는 산하. 해준은 분위기와 상황만 보고 판단했지만 남주 산하는 달랐다. 주원의 얘기 먼저 들어줌. 얘가 밀은 거 본 사람 있어? 주원이 아니라고 하자 산하는 계속 이상한 소문 만들어서 애 괴롭히는 것도 학폭이라며 목소리를 냈다. 든든한 지원군 산하가 오자 해준도 슬쩍이 그 뒤로 키읔키읔. 앞서 해준은 자신을 찍은 수상한 남자를 발견하고는 그 남자가 서울말을 써서 혹시 엄마가 자신을 찾는 건 아닐까 생각했었다. 그런데 결과는 엄마가 아닌 아빠. 내가 네 아빠 되는 사람이야. 그로부터 며칠 후 아빠라며 한 남자가 찾아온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